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자연을 보고 만들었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페이지 수는 삼십육 페이지입니다. 이 책의 내용은 생활 속에서 있는 발명품들은 어, 동물을 보고 만들었다는 그런 이야기인데요. 동물은 이제 태어났죠? 태어나면은 자신의 환경에 알맞게 살아가기 위하여 몸이 변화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첫 번째로는 그 그냥 말하기로는 빨판이라고 하죠. 화장실 벽이나 이런 데에도 고무로 돼 있는 빨판으로 이렇게 누르면 붙는 거 있잖아요. 그것은 누구의 것을 따라했냐? 문어의 것이죠. 문어나 오징어나 낙지 이런 문어류인 친구들의 것, 문어 거 따라한, 문어 거를 이용하여 만든 발명품이고요. 두 번째로 운동화에 붙어있는 찍찍이. 찍찍이는 어디서 하냐? 도꼬마리라는 열매가 있어요. 이 도꼬마리는 어디에든 잘 붙고 산이나 그런 데 가면 옷에도 막 들러붙어 있거든요. 열매예요. 근데 열매가 끝에가 가오리처럼 생겨, 갈고리처럼 생겨가지고 이게 어디에 붙으면은 잘 안 떨어진대요. 그래서 이것을 이용한 것이죠. 그래서 자세히 보면은 그 찍찍이가 갈고리 모양으로 생겼고 위에는 약간 솜처럼 부들부들해요. 그래서 솜이 이렇게 끼는 거죠. 갈고리 안에 이렇게. 그리고 낙하산은 음 이제 날아다니는 친구 민들레, 민들레 홀씨를 보고 만든 거라고 하고요. 바늘은 뾰족하죠. 뾰족한 동물 뭐가 있을까요? 꿀벌이 있죠. 꿀벌의 침을 생각하면 만든 것이라고 합니다. 마지막은 헬리콥터인데요. 헬리콥터는 날 수 있잖아요. 하지만 위에 이렇게 돌아가고 이것은 잠자리를 보고 만들었다고 합니다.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, 동물들을 이용하여 생활 발명품을 만들 수 있다는 것. 두 번째, 많은 동물들에게 있는 장점, 특징을 가지고 발명품을 만들었다는 것. 이미 많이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. 느낀 것은 첫 번째, 저도 한번 동물들의 특징을 보고 만들어봐야겠고요. 책 소개하기는 여러분, 여러분도 자연을 보고 만들었어를 읽어보세요. 그러면은 어, 자연에 있는, 자연에 있는 그런 생물들을 이용하여 어떤 발명품을 만들었는지에 대해 알게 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